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한 남자 토카남입니다. 펙헌팅을 왔는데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것들 깔렸네요. 윌리스, 노바게서. 윌리스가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그, 그 뭐지? <laughs> 체이스로 알고 있는데 체이스는 지금 안 보이네요. 보자. 뒤쪽에 타티코네, 폭스바겐, 클래식박, 플리머스, 더스터, 윌리스는 지금 두 개 있는데 아, 체이스가 없네요. 그리고 어, 포드 썬더버드 프로스톡, 어, 약간 클래식한 느낌 괜찮고, 그리고 마츠다 코스모 스포츠, 그리고 카마로 제트엘 원, 오, 마츠다 엠엑스 파이브 미아타. 오, 이거 괜찮은데? 그죠? 그리고 짠짠. 그 다음에 닷지 헤미 챌린저, 그리고 코포 카마로 에스에스. 오, 오늘 대박인데. 오, 비틀즈 옐로우 서브마린. 예. 그리고 또 없나? 그리고 위쪽에 아, 있다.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 쓰리. 그리고 어, 요번에 마츠다 미아타 이거 엠엑스 파이브 이거 예쁜 것 같네요. 예쁜 것 같은데. 그리고 아, 있다. 닛산 패트롤 커스텀 파란색 컬러 베리에이션. 어, 드마치니 벨로체 컬러 베리에이션. 예, 요게 이제 단 것 같거든요. 오, 그리고 윌리스 게서, 그리고 쉐비 노바 게서. 와, 그래픽이 진짜 예쁘다. 그리고 플리머스 더스터. 오, 이것도 그래픽 예쁜데요. 그리고 닷지 코로넷. 오, 깔끔한데. 요번 시리즈 예쁜 것 같아요. 그래픽도 예쁘고. 요거 하고 그러면 원카 요렇게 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대박. 전 다음 펙헌팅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실화냐 진짜. 와, 와, 이거 실화야 이거. 와, 어, 여기가 제가 득템을 가장 많이 했던 쇼핑센터 중에 하나거든요. 와, 이거 숨겨져 있다. <laughs> 음. 근데 또 이런 것도 누가 훔쳐간다. 오. 오호. 요거는 예쁘거든요, 진짜. 어, 저는 요거 예뻐서 요거는 하나 가져가도록 할게요. 어, 일단 요, <laughs> 요거 하나, 와, 누가 여기 숨겨놨네, 씨. 아, 오케이. 근데 진짜 심하네요, 진짜. 여기 계속 최근에 와가지고 득템을 거의 못했거든요. 다 이런 식이라서 물건이 지금 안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아, 저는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가져가는데 여기 트롤리 진열하려고 어, 핫휠 좀 꺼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체크해 본다고 상, 점원한테 얘기를 해서 어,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거 이 지엠씨 허머 이브이. 자, 어, 제발 좀 좋은 거 나와봐라. 맥클라렌 엘바. 오, nice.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알 삼십이 nice. 오, 대박 대박 대박. 역시 역시. 아, 그냥 지나갔으면 울 뻔했다. 마츠다 코스모 스포츠. 그 다음에 드로리안. 드로리안도 괜찮은 것 같고, 포드 썬더 프로스톡은 저번에 제가 구했거든요. 그리고 캐딜락 세빌, 오, 요것도 저번에 구했는데 요거 하나 더 가져갈 거고, 또 뭐 있는가. 타이머 택시. 음, 그리고 요거는 루시드 에어, 요거는 많이 걸려 있었거든요. 그리고 비엠더블유 오공칠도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크라이슬러 퍼시피카, 그 다음에 어, 오토모빌리 피닌파리나 요것도, 그리고 어, 요거 예쁜 것 같더라고요. 약간 포르쉐 비슷하게 느낌이. 그리고 찝스터 코만도, 오케이, 애스턴 마틴 빈티지 지티 좋았어. 그리고 루시드에어, 그리고 어, 닛산 리프 니스모 알씨 공이오. 어, 요것도 요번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고, 그리고 배트모빌, 배트모빌. 네, 요거 정리를 해주면서 네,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로터스 에바이아, 그리고 비엠더블유 오공칠, 어, 또 예쁜 것 같긴 해요. 예. 그리고 쉐비 실버라도, 그 다음에 일구팔육 토요타 밴, 요번에 요 색깔 저는 괜찮더라고요. 요 색깔 잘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이건 아까 본 거고, 어, 삼이 포드, 그 다음에 공팔 포드 포커스, 그 다음에 캐딜락 세베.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중복받고, 그리고 짠! 칠십 다지 챌린저. 오, 요것도 색깔 예쁜데요. 음. 어, 브리켄 모터, 에스켄타인, 에리켄타인, 아, 에리켄스타인 로드, 이거, 이거는 있고요. 그리고, 어, 구십 혼다 시빅 이에프. 오, 요거 앞쪽에 또 디테일 괜찮네. 그리고 아우디 알에스 이트론 지티. 네, 요거는 있고, 포드 머스탱 마하 이천사백. 오, 요번에 멋있게 livery 괜찮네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팔사 콜벳, 그 다음에 토요타 밴. 어, 이건 다 있는 거고, 어, 다 본 거고, 그 다음에 오케이, 아스턴 마틴 밴티지 지티 걸프라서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요번에 마츠다 엠엑스 파이브 미아타, 오, 요거 괜찮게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음, 이거는 에투엠에 있는 거고, 짠, 나이스, 하나 더. 와, 대박 대박 대박. 오케이. 그리고 있고, 요거 다 있는 거고, 이렇게. 와, 밑에 대박. 오십오 쉐비 벨레어 개서가 있습니다. 짠. 아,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이렇게 해서 득템 오늘 성공했습니다. 요거 제가 정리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아, 오늘 대박이네. 어, 너무 무거워가지고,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지금 흔들거리면서 지금 <laughs> 가고 있는데, 아, 대박입니다. 와, 그거 안 봤으면은 또 득템 못하는 거잖아요. 와, 열심히 유심히 살펴봐야 돼, 사람은. 네. 그래서 거기 점원한테 얘기해주고, 아, 정리 깔끔하게 할 테니까 좀 보게 해달라고 하니까 또 보게 해주더라고요. 와, 진짜 제가 방송할 때 이제 팩헌팅에서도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고질라 알 삼십이, 네, 이거 꼭 득템하고 싶다고 했는데, 와, 오늘 두 개나 득템을 했어요. 그리고 쉐비 벨레어 게서 또 옐로우 이거 진짜 못 찾겠던 거예요. 이것도. 와, 오늘 진짜 초대박. 완전 아까 전에 반전이에요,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완전 낙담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와, 초대박입니다. 최근에 팩헌팅 못해가지고 계속 막 좀 좌절했었는데, 아, 오늘 한 방에 해결하네요. 아, 지금 여기 너무 많아가지고 제 비닐봉지나 뭐 이런 거 쇼핑백을 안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차에 넣어놓고, 어, 나머지 또 한 군데 더 들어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진짜 반전, 오늘 대반전을 이뤄서, 아, 득템을 진짜 성공을 했고, 와, 다시 한번 그 점원한테 안 물어봤으면은 정말 후회할 뻔했습니다. 득템 하고 싶었던 것 중에, 어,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 핫휠, 어, 메인 라인 중에 가장 갖고 싶은 거 뭐 top 파이브라고 생각한다면은 그 모델이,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알 삼십이 고질라, 그리고 쉐비 벨레어 게서 그 옐로우 버전이었거든요. 아무튼 너무, 어, 기분이 좋고, 여기 마트에 가서 한번 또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오, 와, 이거 텐, 아, 핫휠 텐 팩 세트인데, 오, 요거 다트 차저 요것도 괜찮고, 그리고 지금 스카이라인, 예, 요것도 괜찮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exclusive 컬러, 와, 포르쉐 삼오육 아울로, 이거만 수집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아, 근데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이 ten pack exclusive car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밖에 지금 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와, 이걸 위해서 이게 ten pack을 사야 되는 그런 <laughs> 현상이 일어나는데, 아, 이 고민되네요. 아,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아, 좀 이걸 위해서 좀 사고 싶은 생각은 없거든요, 사실. 아, 근데 예쁘긴 예쁘다. 어, 대박. 예, 요거, 요거는 진짜 탐나긴 하네요. 탐나는 ten pack인데, 아, 세일할 때 사고 싶긴 한데, 예. 아무튼 다른 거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핫휠이 있나 볼까요? 아, 여기는 상태가 지금 전이랑 지금 똑같거든요, 지금. 상태가 나아진 게 없습니다, 이게. 지금 거의 다가 지금 저번에 봤던 그 상태 그대로예요, 지금. 물건도 빠진 것도 없고. 와, 이거 배트모빌 티비, 클래식 티비 시리즈 배트모빌 이게 지금 숫자가 지금 엄청나거든요, 지금. 지금 물량 빠지려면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아, 아, 여기는 진짜 좀 당분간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어, 어, 다른 다캐들은 알씨카드고 크게 여기는 없는 것 같거든요. 아, 일단은 그래도 오늘 성공했으니까 너무 뿌듯하고, 저는 다음 펙헌팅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이었습니다. 안녕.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